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
그 이병철 회장의 그 머리, 다른 사람은 한국에 있다가 전부 감옥을 갔는데 이 회장은 혁명이 나는 그때 바로 일본으로 건너갔어. 그래가지고 조건부로 귀국을 해. 그렇지만 박정희 대통령이 볼 때는 그 사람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야. 아주 혁명정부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야, 내가 너 지도자 그, 그, 그 박정희 장군을 만나게 해준다면 내가 가겠다. 안 그러면 내가 한국 못 간다. 아, 그래요? 만나게 해주겠어. 이래가지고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회장 머리가 좋아 안 좋아? 그러니까 언제나 지혜를 써야 돼. 통찰력이 있어야 돼. 아, 저게 혁명정부다. 무조건 도망가서 되는 게 아니야. 저기를 직접 들어가서 그 혁명했다는 그자와 담판을 짓는 거야. 아주 이 회장이 용감해요. 그런 면에서 진짜 상술이 뛰어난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분이 논어나 이런 걸 읽은 분이거든. 어, 그러니까 몸을 어떻게 피하고 또 어떻게 대처하는지 전공법을 알아. 알겠죠? 그래서 그때 이 전경련을 만들면서 오히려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지원해 줘가지고 삼성그룹의 본사가 지금 롯데호텔 앞에 건물 삼성 빌딩이 있어요. 거기에 예, 건물이 높이가 팔 층이에요. 팔 층인데 이병철 회장 방이 오백오 호였어. 그런데 팔 층을 누구한테 줬어요? 박 대통령한테 국가에다가 팔 층을 줬었어요. 그래가 거기다가 월남 군인들 보낼 때 통조림 만드는 회사 대한종합식품을 거기서 만들어. 그게 펭귄표 통조림이 돼. 나중에 그게 군인들 A레이션, B레이션, C레이션 그거 미국하고 똑같이 만들어 우리가. 그게 펭귄표 공장에서 만들었어. 그러니까 그게 펭귄표가 정부 회사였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월남에 군인을 보내는 조건으로 군인들이 먹는 식사는 우리가 제공하겠다. 그 돈을 너는 우리한테 달라, 밥값을. 그러니까 그 밥값이 비싸요. 그거 받아가지고 장사한 거야 우리가. 아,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뭐라도 하나 팔아먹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우리가 통조림 장사를 한 거야. 월남에 우리 한국군이 먹는 건 우리가 보급하는데 너는 돈만 내놔라. 이러니까 그러면 식사도 미국식으로 똑같이 해라. 이런 조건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납품을 한 거야. 그래서 박 대통령이 세운 회사가 대한종합식품.
그래서 그 대한종합식품이 이병철 회장 빌딩 팔 층을 이병철 회장이 빌려줘요. 그 대통령과 그런 친한 관계가 있었어. 어, 그래가지고 그 팔 층에 청와대 비서들이 맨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데 이병철 회장도 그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이 허경영이가 머리가 좋다, 이 회장이 이제 그런 이야기가 자꾸 들려가서 들어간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그 비서들이, 청와대 비서들이 거기를 왔다 갔다 하고, 그 초대 사장이 누가 했냐면 김종필 씨가 처음에 그냥 법적으로 대표이사를 해서, 그게 국가 거였어, 그게. 예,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걸 만, 저, 박 대통령이 그걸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미국 군대에 보내주는데 우리 군인이 먹는 물건은 우리가 되겠다. 그것도 우리한테 다오. <laughs> 그래야 부식 납품권을 딴 거야, 박 대통령이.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현하면 지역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